세상에는 많은 시끄러운 소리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음성이 있어요. 욥기 26장 14절에 욥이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들은 것은 속삭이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미국 뉴욕의 그랜드 센트럴 기차역에는 벽이 하나 있는데 그 벽을 속삭이는 벽이라는 그런 벽이 있다고 합니다. 그 벽은 그 지역의 소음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주는 음향 오아시스라고도 불러주고 있어요. 그 독특한 장소에서는 사람들이 약 9m 정도 떨어진 곳에서 조용하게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한 사람이 아치형 화강암 길바닥에 서서 벽에 대고 부드럽게 조용히 한마디 말을 하면은 음파가 굽은 돌 위로 이동해서 저 반대편에 9m 밖에 있는 저 사람에게 전달이 된다는 그런 원리라고 합니다. 고통을 당했던 욥은 자기의 삶이 온통 소음과 거의 모든 것을 잃는 비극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때 속삭이는 메시지 하나를 들었습니다. 친구들은 각각 자기들의 생각을 마구 쏟아붓고 욥의 생각도 끝없이 허물어져 가면서 삶의 전반에 문제가 몰려왔습니다. 그러나 장엄한 자연은 여전히 욥에게 하나님의 신성한 능력을 부드럽게 말해 주었다고 합니다. 빛나는 하늘과 또 허공에 달려있는 신비로운 지구, 그리고 안정적인 수평선은 욥에게 이 세상이 하나님의 손바닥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었습니다. 욥기 26장에 보면 그 내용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욥은 소동치는 바다와 요란한 하늘을 보면서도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하신 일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들은 것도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의 단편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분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음성일 뿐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의 경이로움이 하나님의 능력의 극히 일부만을 나타내는 것이라면 그분의 능력은 우리의 이해 정도를 훨씬 더 능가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이 사실은 상심으로 가득 찬 시대에 사는 우리에게 큰 소망을 줍니다. 하나님이 욥을 고난 중에 붙들어 주실 때 욥을 위해서 행하셨던 일들만이 아니고 어떤 일도 다 할 수 있으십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이 여러분에게 어떤 위로가 됩니까? 또 자연의 어느 부분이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여러분에게 영감을 주고 있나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문제가 커 보일 때 하나님이 그 문제들보다도 더 크시고 하나님이 못할 일이 없음을 기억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